다이어트 기간에는 술을 끊어야 한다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지만 친구들과의 약속이나 회식 자리가 생기면 참 난감해요. 거절하기도 그렇고 또 마시자니 힘겹게 뺀 살이 빼기 전으로 돌아갈 것 같으니 말이죠. 그럼 이럴 때 술을 어떻게 마시면 좋을지 알아볼까요? 다이어트 할 때 왜 술을 마시면 안 될까요? 거기엔 몇 가지 이유가 있답니다. 치킨과 맥주, 소주와 삼겹살, 막걸리와 파전 등등 이렇게 술과 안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죠. 하지만 술을 마시면 살이 찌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안주랍니다. 이렇게 술만으로도 고칼로리를 자랑해요. 여기에 기름진 고칼로리의 안주를 함께 먹으면 우리가 하루에 섭취해야 할 총 칼로리를 한 끼에 먹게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다고 안주 없이 술만 마시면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하지 못해서 각종 대사장애는 물론 신장병이나 심혈관계 질환을 불러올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음주가 위험한 것이죠. 술을 마시게 되면 뇌에서 식욕 억제를 담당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이나 렙틴의 분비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몸에서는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요. 이때 포도당을 계속해서 소모하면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죠. 그럼 혈당을 올리기 위해 몸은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요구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술을 마신 후에 폭식을 하는 것이고요. 간암의 주 원인은 과음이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술과 가장 직접적 연관이 있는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도 가장 중요한 장기이기도 해요. 우리가 운동을 하고 나서 몸속에 쌓였던 노폐물들을 없애고 단백질을 근육과 합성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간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이 지방 분해인데요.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 후에 간이 생성한 담즙이 지방을 분해해서 장에서 흡수시켜 지방을 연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과음을 하게 되면 알코올을 먼저 분해하게 되니 지쳐버린 간이 지방을 연소하거나 근육을 성장하는 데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겠죠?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숙면입니다. 브리스톨 대학의 테에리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을 10시간에서 5시간으로 줄인 사람들의 체중이 약 4% 증가했다고 밝혔어요. 이 결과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때문인데요. 멜라토닌이 우리가 자는 사이에 분비되면서 수면을 유도하고 지방을 연소시켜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술을 마시게 되면 알코올의 각성작용이나 이뇨작용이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술을 마신 직후에는 빨리 잠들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각성작용과 이뇨작용, 그리고 쉬지 않고 알코올을 분해해야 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답니다. 이렇게 술은 안주 때문에 더 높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고 식욕 억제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간을 방해해 지방 연소나 근육 성장을 막으면서 숙면 방해까지. 왜 술이 다이어트에 좋지 않은지 이해하셨죠? 다음 편에서는 다이어트 시 술자리 대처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